연약함, 간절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일곱 번째 왕이었던 아합 왕에 대하여서 그와 관련되어진 사건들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합은 우상 숭배의 죄악에 빠졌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과 정반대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돌아오라라는 경고를 하십니다. 그 경고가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 경고의 말씀을 듣고 또 진짜로 그 땅에 이슬이 내리지 않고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을 보고 우상을 숭배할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신 분 오직 하나님께 다시금 돌아오라라는 경고의 말씀과 경고의 상황들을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엘리야의 선지자에 대해서 엘리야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면서 엘리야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던 엘리야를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릿 시내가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까마귀를 통하여서 미물을 통하여서 엘리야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고, 그곳에 물이 마르니까 시돈 땅에 우상이 가득한 그 땅 가운데 이세벨의 고향이었던 그 시돈 땅, 이세벨의 아버지가 왕으로 있던 그 시돈 땅 사르밧이라는 곳으로 피난하게 하셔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사르밧에 있는 과부를 통해서 나에게 먼저 가져오라. 너희들 먼저 먹지 말고 하나님의 종 나에게 먼저 가져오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 것이다. 그 말을 믿었던 그 여인을 통하여서 이 본문의 말씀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행복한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이 엘리야의 순종과 사르밧 여인의 순종을 통하여서 제가 각각 순종의 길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엘리야를 통하여서는 순종의 길은 믿음으로 가는 길이다. 왕 앞에 가서 선포하는 것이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선포하는 길이다라는 겁니다. 순종의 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씀을 선포하여서 비가 내리지 않고 이슬이 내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사자 엘리야에게도 똑같은 어려움이 처했지만은 하나님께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보호하시고 공급하는 역사를 해주셨다는 겁니다. 물이 그쳤습니다. 그래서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순종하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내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가게 해주셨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모습을 통해서는 순종이라는 것은 계산만으로 되어지지 않는다 했습니다. 이거 먹고 당장 자기 아들 먹이고 그냥 죽을 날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걸 먼저 떼어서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대접하면은 더 많은 것을 준다라고 합니다. 계산기를 두드려서는 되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선택하는 길이 바로 순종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순종의 길은 내 계획과 내 고집이 아니라 주의 뜻을 먼저 행하는 것, 그게 바로 순종입니다. 내가 먼저 먹고 우리 아들을 먼저 먹는 것이 아니라 주의 사자를 주의 말씀대로 먼저 공개하는 것, 그게 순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순종의 길은 하나님께서 기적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을 통하여서 이 16절의 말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제 17절의 말씀부터 24절의 말씀을 통하여 엘리야와 이 사르밧 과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제목에 나온 연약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간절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하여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연약함입니다. 16절까지의 말씀만 읽으면 이 과부와 그 아들의 매일의 삶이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오늘 당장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내일부터 쫄쫄 굶으면서 굶어 죽는 시간을 기다리려고 하는 절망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니까 그 다음 날부터는 내일이 기다려집니다. 왜요? 내일 되면은 오늘 다 먹었는데 내일 되니까 뚜껑 열면 또 그득 그득 그런 삶이 시작되어집니다. 내일 아침에 통장 열었는데 돈 100만 원이 계속 아침마다 100만 원이 들어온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일이 기다려지지 않겠습니까? 은행 가서 찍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통장을 열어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엘리야를 도왔던 사르밧 과부와 그 아들의 매일의 삶이 그랬다는 겁니다. 내일이 기다려지는 삶, 내일의 행복을 기대하는 삶이 계속되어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요거는 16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17절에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이 일 후에, 이런 행복한 일이 계속 있은 후에 이 말입니다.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이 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죽었다라는 겁니다. 병에 걸려서 죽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내일 아침이 되면 새로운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고 계속되어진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아들이 아팠습니다. 살아날 것 같았으나 죽었습니다. 숨이 끊겼습니다. 뭐입니까? 이 과부의 희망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 과부의 모든 삶의 소중한 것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렸습니다. 아들이 죽었지만은 기름통에 기름이 가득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가루통에 가루가 채워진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아들을 위해서 살아왔는데 자기 희망이었던 가장 소중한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이 여인의 연약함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연약함의 첫 번째 모습은 뭐냐면 원망입니다. 18절 말씀을 제가 중간절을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이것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나와도 상관없는 당신이 아무런 상관없잖아요. 이 여인은 이방인이었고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전혀 다른 곳에 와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물을 달라, 물 가지러 가는데 나에게 떡을 만들어 달라, 나 먼저 달라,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복을 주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이 아들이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의 죽음이 어떤 다른 원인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상관없는 사람이 나에게 옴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것이 일어나긴 했지만은 결국은 이 사람이 옴으로 말미암아 내 아들이 죽어버렸다라고 말하면서 나와 상관없는 당신이 왜 이곳에 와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느냐라고 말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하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아침마다 통장 열어보면 100만 원이 빡빡빡 찍히면 참 좋은데 어느 날 갑자기 100만 원이 원래 내 돈도 아닌데 갑자기 딱 끊겨버렸다. 뭐라 생각하겠습니까? 은행 직원 와도 왜 안 찍혀요? 뭐 시스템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해킹 당한 거 아니에요? 뭐 다른 사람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늘 은혜로운 일이 일어났으면 좋은데 은혜로운 일이 끊겨지니까 첫 번째는 우리는 원망합니다. 남편을 원망하기도 하고 아내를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부모를 원망하기도 하고 자녀를 원망하기도 하고 옆집 사람들을 원망하기도 하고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불행을 다른 사람에게 대하여서 원망의 눈빛으로 바뀌는 것은 한순간에 벌어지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 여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여인의 연약함이 무엇이냐면 죄책감에 빠집니다. 8절 마지막, 18절 마지막 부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죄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아들 죽은 것이 내 죄 때문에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이 나에게 와가지고 내 죄를 깨닫게 하고 내 죄 때문에 우리 아들을 빼앗아간 것이 아니었는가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온몸에 상처가 나고 고난을 겪을 때 욥기 4장 7절에 보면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와서 그러잖아요. 모든 재앙은 죄 없이 되는 것은 없다. 너희 죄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여인도 내 죄 때문에 내 아들이 죽은 것이 아닙니까? 라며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의 원망함과 죄책감은 당장 앞에 있는 엘리야를 향한 것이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요, 하나님을 향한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연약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이 왜 하나님을 향해서 그랬냐면 이 시대적인 배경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 여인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항상 우상을 섬기는 지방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방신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방신들이 자기들이 섬기는 이 신에 대하여서 제사드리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방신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신을 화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제물도 갖다 바치고 이런 제물을 갖다 바칩니다. 그런데 이방신이 화가 나가지고 비도 내리지 않고 이방신이 화가 나가지고 비가 너무 오기도 하고 모든 것들이 이방신의 화가 났느냐 안 났느냐, 이방신이 우리를 미워하느냐 안 하느냐, 그 모든 것으로 귀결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도 어떻겠습니까? 자기에게 와서 은혜를 주었던 이 하나님이 화가 나셨는가 화가 나지 않았는가, 그에 대해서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닌데 이때까지 섬겨왔던 우상에 대한 모든 결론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똑같은 우상으로 취급을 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이 여인에 대하여서 격노하셔서 화가 나셔서 아니면 이 여인의 죄 때문에 이 여인의 아들을 죽게 만드신 걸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24절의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들의 죽음을 통하여서 다시금 살아나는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확하게 누구신지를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의 생명을 빼앗아간 것은 이 여인과 이 아들에게 단순히 하나님은 먹을 양식만 공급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이 여인과 이 아들의 영혼의 구원의 문제까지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생명을 잠시 빼앗아 가셨다가 다시 돌려주는 것을 통하여서 이 여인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이고 이 땅의 모든 생명을 태어나게 하실 수도 있고 거두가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하여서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거듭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시련은, 고난은, 어려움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괜히 우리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어렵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화풀이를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고난이나 어려움을 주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고난과 우리를 향한 모든 어려움들은, 시험들은 하나님의 화풀이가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각각의 사람들마다 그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신앙의 모습을 따라서 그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이나 어려움들이 각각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고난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다시금 깨닫게 하고 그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시련도 주시고 어려움과 시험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은 처음에는 그걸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의 죄책감을 드러내면서 그런 연약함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을 때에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먹을 것이 제대로 없다고 이제 다 떨어져 가니까 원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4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모세가 홍해를 갈랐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서 홍해를 갈랐습니다. 건넜습니다. 15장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여인들이 소고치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 15절 말씀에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제일 끝에 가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물을 만났는데 물이 써서 못 먹는데 하나님이 그 쓴 물을 달게 만드시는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 순간마다 기적을 보았습니다. 감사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먹을 것이 떨어져 가니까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 있을 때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며 하나님을 향한 모든 감사가 한순간에 불평으로 한순간에 원망으로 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들의 연약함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이런 상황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얼마나 더웠습니까? 우리 이 한 두 달 동안 얼마나 더웠습니까? 넥타이 안 할 때는 엄청나게 편했습니다. 8월달까지 넥타이 하고 이제 9월달부터 넥타이를 안 하고 8월달, 9월달부터 넥타이 해야 된다니까 오늘 이거 하면서 속으로 또 이랬습니다. 누가 이거 만들어가지고. 두 달 동안 감사했는데 갑자기 이거 매라 한다고 꼭 입에서 또 불평이 일어납니다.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인간의 연약함은 목사라고 없진 않습니다. 중직자라고 없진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각자 나름대로의 원망과 죄책감과 그런 연약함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늘 감사하며 살면 좋았을 텐데 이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뒤집어질 때에, 하나라도 어긋나질 때에 이거 하나 채웠다고 해서 모든 불평이 시작되어지는 것이 되어집니다. 인간의 모든 이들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제가 간절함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이 여인의 원망을 들었습니다. 불평을 들었습니다. 연약함을 보았습니다. 엘리야가 뭘 했겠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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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변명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인을 앉혀놓고 가르쳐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19절 말씀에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다른 말 하지 않아 달라, 아들을 달라 죽은 아들을 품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방에 올라갔습니다. 20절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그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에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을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라는 말씀 속에서 혹시 엘리야도 하나님 향하여 원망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착각하는 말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에 대하여 원망한 것이 아니라 이 아들의 죽음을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자기가 살릴 수 없으니까 미안하다고 그냥 도망쳐가면 되잖아요. 그러나 자기가 이 아이에 대하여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절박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엘리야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했지만은 첫 번째 할 수 있는 것은 도망가는 겁니다. 내가 안 죽였다 이라고 그냥 도망갈 수도 있는 겁니다. 내 때문에 밥은 먹었지 않느냐라고 말해놓고 도망갈 수 있는 겁니다. 여인이 슬퍼하는 동안에 은근슬쩍 빠져갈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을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죽은 아이를 갖고 자기가 살려낸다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왜요? 이때까지 엘리야는 다른 큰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때까지 한 건 뭐였습니까? 아합 왕에 가서 이 땅에 내가 말할 때까지 비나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거밖에 한 거 없습니다. 그 뒤로는 전부 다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 숨어 있으니까 까마귀가 자기가 까마귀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까마귀 보내주었습니다. 자기가 사르밧으로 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라 해서 간 겁니다. 먼저 달라고 말한 것밖에 없습니다. 먼저 먹으니까 하나님 그 다음날 일어날 때마다 통에 기름이 가득, 통에 가루가 가득하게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능력을 발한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뒤에 가야지 뭐 불을 내려주십시오 하고 불도 내리고 비도 오게 만들고 죽은 사람 이렇게 나중에 능력을 발하는 것이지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능력을 발휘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기도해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전혀 알지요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그런 일을 하게 하시지 않으셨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간절함이었습니다.
능력이 없으니까 간절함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기도합니다. 21절 말씀에 몸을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세 번이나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한 번 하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 아이의 혼이 그의 몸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끝까지 간절한 모습으로 담아서 기도하는 거였습니다. 자신의 아이라면 그럴 수 있지라고. 자기의 아이도 아니잖아요. 전혀 모르는 이방인의, 물론 자기가 며칠간 이게 동고동락을 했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법적이거나 줄 책임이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약한 모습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한 모습은요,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연약함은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간절함도 함께 가지고 있다라고는 장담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이 간절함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 사람 중에 아브라함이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18장 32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네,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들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 사람들을 내가 그 죄악 때문에 멸하리라. 물론 자기 조카 롯이 있었고 그 부인이 있었고 그 딸들이 있었지만은 지금 당장은 자기와 큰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들을 위하여서 몇 번을 기도합니다. 50명이 있으면요, 45명이 있으면요, 40명이면 30명이면 20명이면 10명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계속 자기가 말을 바꿔가면서 하나님 이번만, 이번만, 이번만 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연약함이야 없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나 연약함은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연약함이 있는 만큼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가지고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요, 말씀을 전하는 오늘 세 번째 말씀은 응답하시는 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하시는 분은 엘리야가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의 간절함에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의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그 결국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간절함을 들으시고 어떻게 하시면 22절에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아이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그 여인이 고백하잖아요. 이제 내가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된 것인 줄을 깨달아 알겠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 연약한 사람들은 많습니다. 방금 이 과부의 여인들처럼 아들의 죽음 앞에 연약함을 드러내었던 이 과부. 그러나 이 여인의 연약함을 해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들을 다시 살리는 게 해결인데 그 해결을 하신 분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고기가 없어서 물이 없어서 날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렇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모세와 아론에 대하여서 죽일 듯이 그런 행동을 할 때에 결국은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쓴물을 달게 만드시고 바위를 터뜨려서 물을 내게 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남편마저 고통 속에 있는 것을 보시고 남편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욥의 부인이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연약함과 이 여인의 원망 속에서도 그 남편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그 여인을 통하여서 다시금 10명의 자녀를 낳게 하신 분, 결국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응답하심은, 해결하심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이 있는 만큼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연약함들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간절함에 대하여서 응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죽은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던 그 하나님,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아들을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그 닫혔던 탯줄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사무엘을 낳게 하셨습니다. 간절함에 응답하신 분 하나님이셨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죽을 것이다, 2, 3일 안에 죽을 것이다 라는 병에 걸려 그 말을 들었을 때에 히스기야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향하여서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내가 주를 향하여 전심으로 행하였던 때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집으로 돌아가던 이사야에게 다시 돌아가서 그에게 말하여라. 그 말씀이 이사야 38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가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하나님께서 살려주셨다라는. 히스기야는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도 성전에 가서 제일 먼저 기도하였어요. 장군으로 소집하지 않았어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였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적군들을 다 알아서 멸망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들로 통해서 다 죽임 당하게 하셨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모든 사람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간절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연약한 우리들에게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연약함을 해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간절함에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연약함에 놓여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에 연약함에 놓여 있습니까? 물질의 문제에, 자녀의 문제에, 믿음의 문제에, 아니면 사람의 문제로 연약함 속에, 원망함 속에, 때로는 죄책감 속에, 불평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이라면 하나님의 응답하심이라면 이 두 가지를 연결해주는 고리가 바로 간절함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의 기도, 간절함의 부르짖음, 이 연약함을 이 응답하심까지 이어줄 수 있는 이 간절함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이 여인을 통하여서, 죽은 아들을 통하여서, 다시 살아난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됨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